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고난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출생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거듭난다라는 표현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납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은 이제 목적 없던 그 전의 삶과 달리 이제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7절까지에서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자, 예수를 믿고 새로 태어난 사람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모든 죄를 사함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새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와의 이 새롭게 다시 형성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자, 그래서 거듭나고 나면 이 삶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조건 없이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또 영원히 함께 거하게 하시는 이 아들의 지위를 다시 신분을, 아들의 신분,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허락하신 그 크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됩니다. 자, 우리 조건 없이 정말 나 같은 이 은혜를, 나 같은 죄인을 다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찬송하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증인이 되어져서 살아가는 삶이고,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늘 전하면서 선포하고 선전하고 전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자, 우리 그 은혜의 주님을 더욱 깊이 아는 일에 또 우리가 힘쓰게 되고, 그리고 주님의 선하심을 따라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가면서 주께 찬송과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 애쓰고 힘쓰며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런 우리의 삶을 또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13절 15절까지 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또 간사한 유혹에 빠져서 온갖 교훈에 또 교훈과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이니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고난의 시간이 반드시 허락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허락된 이 고난의 시간은 사실 은혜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고난, 그리스도 없이 세상 속에서 이 고난을 당할 때는 그렇지 않죠. 고난 속에서 허덕이고 이 문제 속에 파묻혀서 이 문제가 나에게 왜 일어났는지 원망과 또 앞으로 어떻게 되어져 갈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할지 몰라서 방황하고 헤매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만나는 이 고난의 시간은 우리에게 또 다른 성장의 통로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내가 확인하면서 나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됩니다. 고난은 우리를 내적으로 성장하게 하는 과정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그런 통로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이 다윗이 망명길을 떠나서 그 망명길 가운데 일어나는 세 가지 사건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이 시바의 거짓말, 그리고 또 5절부터 14절까지는 시므이의 저주, 또 15절부터 마지막 23절까지는 아히도벨의 계략이라는 사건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들을 통해서 다윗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었던 죄들, 또 이미 지금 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다시 섰지만, 그러나 자신의 죄를 깊이 다시 돌아보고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얼마나 또 미워하는 것인지 관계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자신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자신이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교만하여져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어그러진 모습이 되어져 있었는지, 이런 자신의 모습을 이 고난의 시간을 또 통해서 깨닫게 되죠. 그리고 또 이렇게 깨닫게 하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경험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지는 시간이 바로 이 다윗에게 또다시 주어진 이 고난의 시간입니다. 자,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나오는 이 시바의 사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망명길에 오른 다윗에게 예전에 사울의 종이었던 그 사람, 그리고 지금은 이 사울의 아들이자 이 다윗의 절친이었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섬기고 있는 종 시바가 이제 떡과 과일과 포도주를 잔뜩 싣고 이 망명길에 오른 다윗에게 나옵니다. 자, 다윗이 시바에게 왜 어찌하여 이렇게 나왔느냐 하고 묻자 이 시바가 대답하죠. 다윗 왕과 또 그를 보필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모든 것을 준비해 왔노라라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왜 그러면 므비보셋은, 너의 주인의 아들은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시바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3절이죠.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자, 시바의 이 말은 지금 사울의 손자요 요나단의 아들인 이 므비보셋이 다윗이 지금 다윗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해서 쫓겨간 이 틈을 타서 이 왕위를 지금 왕위를 다시 빼앗으려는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이 말을 들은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우리가 상상을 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자, 므비보셋이 누구입니까?
다윗과 서로 정말 목숨을 아끼지 않고 서로 사랑했던 친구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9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이 다윗은 사울의 집안이 다 패망한 가운데에서도 이 요나단을 생각하면서 사울의 집안에 남아있는 자를 이제 찾았죠. 그리고 그때 바로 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이제 절름발이가 되어서 이렇게 숨어 살고 있는 이 므비보셋을 찾게 되고, 또 그러자 그를 데려와서 왕궁에 데려와서 사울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다 주고, 또 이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로 하여금 그를 섬기도록 하고 늘 왕의 자리에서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도록 하는 그런 선의를 베풀었습니다. 자, 이 다윗의 은혜에 대해서 절하면서 므비보셋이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보시니나이까 하면서 그렇게 감격했었죠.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았던 므비보셋이 이제 지금 자신이 도망하는 처지에 놓이자 이제 배은망덕하게도 사울의 집안의 회복을 꿈꾸고 있다라는 그런 지금 말을 들은 거죠. 자, 얼마나 허무하고 비통하고 슬픈 심정이었을까. 자, 아들에게도 배신당하고 은혜를 베풀었던 자에게도 이렇게 배신당했다는 정말 비통한 마음에 사로잡힌 다윗은 사실 이때는 사실 여부를 신중하게 확인해 볼, 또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밝혀볼 여유도 없이 그냥 바로 므비보셋의 재산을 몰수해서 시바한테 주는 그런 성급한 결정을 내립니다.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자, 나중에 후일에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왔을 때 이 모든 것이 시바의 간교한 거짓말이었고 또 그 거짓말에 자신이 놀아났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시바는 다리를 절어서 스스로는 나귀나 말을 탈 수 없는 그 자신의 주인 므비보셋을 버려두고 그 틈에 다윗에게 달려와서 이 므비보셋을 모함했던 것이죠. 자, 이 사건을 통해서 밧세바는 자신이 그동안에 했던 많은 거짓말들, 특별히 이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거짓말로 속이고 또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다 속이면서 이 자기 죄를 감추면서 이 우리아를 속여서 죽게 한 그런 자신의 죄가, 또 그리고 사람을 죽인 것뿐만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한 화목했던 가정이 파탄에 이르렀죠. 네, 그 가정을 파괴한 그런 자신의 죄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는지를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다윗이 통감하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깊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다시 회복되어지는, 회개를 통해서 돌이키면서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시간을 통해서 속임을 당한 사람들의 이 고통당한 사람의 이런 마음을 자신도 경험해 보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죠. 자, 두 번째 사건은 5절에서 14절까지 이어지는 이 시므이의 저주 사건입니다. 자, 5절부터 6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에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자, 이 사울의 친족 중 한 사람이었던 시므이는 아마 자기 지파와 또 가문에 대해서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다 지파인 다윗이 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에 대해서 이제 내심 못마땅해 하다가 이제 드디어 다윗이 쫓기는 신세가 되자 아주 반가운 마음으로 쫓아가서 다윗을 지금 저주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이 지금 시므이가 이 다윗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고 있는 이 장소의 주의를 좀 기울여 보면 이 장소와 연관되어서 이 다윗과 함께 연관된 사건 하나가 떠오릅니다. 자, 이 장소는 바후림이라는 곳인데, 자, 이곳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감람산을 넘어서 요단강으로 내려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 바후림에서 앞에 사무엘 3장에 보면 그 3장의 시간으로 이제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자, 사울의 집안과 다윗의 집안이 아직 전쟁 중에 있을 때 이제 사울의 집안을 돕던 장수 아브넬이 이 이스라엘을 이제 배신하죠. 사울의 집안을 배신하고 이제 자신이 도와서 이제 이 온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돌리겠다. 이제 그러면서 나와 언약을 해달라 이렇게 아브넬이 청해 옵니다.
자, 이렇게 아브넬이 청해 왔을 때, 자, 다윗이 딱 한 가지 조건을 내세웁니다. 바로 자기 처였던 사울의 딸 미갈을 자신에게 데려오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너와의 언약을 지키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그러나 이때 미갈은 이미 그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의 아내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오랜 시간 동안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다니는 신세였고, 또 그 사이에 이제 이 미갈은 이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가정을 이루어서 살아가고 있었죠. 자, 그리고 이 도망다니는 다윗이 이 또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도망하는 가운데 이제 다윗도 아비가일과 또 아히노암이라는 두 아내를 맞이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윗은 이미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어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 이 미갈을 데려오는 것을 강요하고 있죠. 이것이 자기의 사랑 때문이었든지 아니면 또 사울의 딸을 다시 데려옴으로써 이제 사울에 의해서 부당하게 박탈된 자신의 그 공적인 권리와 신분을 회복하게 된다는 생각에서였든지 간에 어쨌든 이 다윗은 자신이 원하는 바를 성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아내를 지금 빼앗음으로 그 가정을 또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당시 이 미갈의 남편이었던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이 얼마나 황당하고 가슴이 아프고 고통스러웠었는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발디엘은 이 미가와 함께 바후림까지 울면서 따라왔다가 이제 아브넬에게 저지당해서 더 이상 오지 못하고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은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기 훨씬 이전에 이미 이 발디엘의 아내가 되어 있던 미갈을 빼앗아 왔던 일이 있습니다. 자, 이 바후림에서 지금 그 일이 일어났던 그 장소 바후림에서 쏟아지고 있는, 다윗을 향해 쏟아지고 있는 이 시므이의 저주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가정을 깨뜨리고 다른 사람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하지 않은지 어떤지 그런 것도 생각하지도 못하고 이미 마음이 점점 이렇게 양심이 굳어져 가고 있었던 그런 다윗의 죄를, 다윗의 상태를, 심령의 상태를 기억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죄를 향해서 이 저주가 퍼부어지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사건은 15절부터 23절까지 아히도벨의 계략 사건입니다.
자, 아히도벨은 대단한 지략가였습니다. 이 아히도벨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마지막 23절은 자, 그때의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이 아히도벨의 지략은 정말 다윗도 신뢰하고 모든 자들이 신뢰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그런 정도의 아주 신뢰를 받는 그런 지략을 펼치는 사람이었고, 네, 또 다윗 왕이 굉장히 신뢰하던 그런 지략가였죠. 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아히도벨이 다윗에게 등을 돌리고 압살롬의 반역에 지금 가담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이런 계략을 가르칩니다. 21절입니다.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자, 이렇게 해서 압살롬은 백주대낮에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아버지 다윗의 후궁들과 더불어서 동침하게 됩니다. 자, 아히도벨은 왜 다윗에게 이렇게 등을 돌리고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했고 또 이런 계략을 제안했을까요? 자, 우리 사무엘하 23장 34절에 의하면 이 아히도벨은 엘리암의 아버지인 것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또 그런데 앞에 11장 3절에 보면 이 밧세바는 엘리암의 딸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밧세바는 아히도벨의 손녀이죠. 자, 아히도벨의 입장에서는 다윗은 이 손녀딸을 겁탈한 강간범이었고 또 손녀 사위를 사지에 몰아서 죽인 살인범이었고 이 손녀딸의 이 행복한 가정을 무참히 파괴한 그런 가정 파괴범이었습니다. 다윗에게 그러니 이 아히도벨은 다윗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품을 만합니다. 자, 개인적인 이런 원한을 품고 있던 이 아히도벨은 이제 압살롬이 반역 반란을 일으키자 자, 이 다윗을 대적하는 이 압살롬의 편에 섰고 이 기회를 틈타서 다윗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이런 계략을 제안했던 것이죠.
자, 다윗이 목욕하던 밧세바를 바라보면서 음욕을 품고 또 이 모든 일을 시작했던 바로 그 다윗성의 왕궁 지붕, 바로 그 옥상에서 다윗은 자기의 후궁들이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겁탈당하는 그런 수모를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그 죄에 대한 징계로서 장차 그의 처들이 백주에 겁탈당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고를 하셨는데, 자, 이제 이 아히도벨의 이 불의한 모략에 의해서 그 하나님의 징계가 이대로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자, 이 소식을 들으면서 다윗은 자신의 죄가 얼마나 처참한 결과를 불러오는지 이 깊이 깨닫게 되고, 또 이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이 공의, 그러나 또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자신에게 이 모든 죄를 깨닫게 하시고, 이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 회개할 기회를 주시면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시므이가 저주할 때 이 저주를 막아서는 이 자신의 부하에게 다윗이 이야기하죠. 그대로 두어라. 하나님께서 저주하게 하시는 자를 내가 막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며 이 고난의 시간을 다시 광야 가운데로, 이 고난의 광야 가운데로 다시 들어가면서 자신을 돌아보며 또 하나님을 다시 한번 공의와 사랑의 이 하나님, 그리고 그 죄인에게 다시 이 죄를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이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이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 우리의 존재와 삶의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속량해 주시니 하나님의 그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는 존재입니다. 찬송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은혜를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다라고 히브리서 13장 15절에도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자라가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네, 고난은 나를 괴롭게 하고 내가 그저 벌받아서 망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고난은 나를 다시 죄 가운데 있는, 또 이 죄 가운데 있는 세상 가운데 있는 나를 다시 부르시는 하나님의 시간이고, 또 나를 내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도록 인도하시는 은혜의 길입니다. 자, 문제 없는 삶, 아무 고난도 없는 삶이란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자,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오셔서 감당하며 하나님이 주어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이 끝까지 살아가실 때 마지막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그렇게 부르짖으시면서도 십자가의 고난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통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부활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셨고 죄인들을 살려내셨습니다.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들도 이 문제 없는 삶, 고난 없는 삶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오히려 자신의 숨은 죄를 깨달아서 회개하고 또 믿음을 점검하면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면서 이 고난을 통과하며 하나님 성장하고 또 성숙하여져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찬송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난의 은혜로 더 주께 가까이 가는 삶, 그리고 또 고난을 통과하는 인내의 삶 속에서 그 은혜로 주께서 맺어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